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하옵나이다. 저희들이 귀가 열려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저희들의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또 믿음의 눈으로 주님의 형상을 볼 수 있는 또 저희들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세상을 보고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모든 아름다운 것들 면류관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예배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늘 저희들이 심령을 기도의 심령, 예배자의 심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의 죄악 속에서 파묻혀서 어둠 속에 살지 않도록, 또 세상의 흙탕물에 강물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또 저희들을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있도록 저희들의 생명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계시록 9장 13절에서 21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 제가 14절 여러분이 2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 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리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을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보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예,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때는 이제 피할 곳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세상이 그렇게 또 만만하지가 않죠. 그러다 보면은 세상에 있는 또 이제 각종 그 오염된 것에 이제 접하게 되고 또 죄에 물들어서 내가 잘못을 한 건가? 또는 내가 이제 바르게 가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무감각해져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잘못을 해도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를 못하고 의롭다, 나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이제까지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때로 징계를 하시고 매를 드실 때에 우리는 그것이 참으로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좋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면은, 아부하는 사람들만 많이 있다면은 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격려하는 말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가면 잘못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토의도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그 협력도 하고 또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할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 뜻이 이제 이루어지도록 서로 이렇게 싸워야 되는 겁니다. 건전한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그 공동체가 발전을 하는 건데, 그렇지 않으면은 나 혼자 이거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집단은 그 리더십은 무너지기가 아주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이 그렇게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보면은 참으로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 신앙을 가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는 늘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은 없는가? 하나님 은혜를 더 갚아야 되는데 또 회개의 마음을 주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한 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하나님도 나의 이용의 대상으로, 하나님 이럴 때 써먹지 언제 써먹냐 뭐 그러면서 <laughs> 하나님을 이용의 대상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이웃집 삼촌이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이제 수도꼭지가 고장나면은 이제 삼촌한테 부탁하면 해결해주고 뭐 그런 정도로 하나님을 이해하면은 안 된다. 우리가 하나님과는 가까운 사이가 되어야 된다. 너무도 가까운 상대는 어떤 상대입니까? 하나님과의 가까운 상대는 여러분, 우리가 비유를 들어서 말하자면 친구가 가깝죠. 또 부모가 가깝죠. 또 누가 가깝죠? 부부가 가깝죠. 또 아들과 딸, 이제 부자간에, 또 부녀간에, 또 형제들이 가깝죠. 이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친밀하게 대우하기를 원하신다. 가장 마지막에는 하나가 되기를 원하신다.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깨끗하기를 원하신다. 거룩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회개할 기회를 이제 사는 동안 기회를 주시고 주시고 주시는 것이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에 금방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금방 10년, 금방 20년, 금방 30년 휙 지나가 버리죠. 그러다 보면 아, 그냥 이것이 인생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아, 내가 돌이켜서 다른 길을 가면 어땠을까? 이제라도 내 마음을 돌이켜서 사랑하며 살아야지. 이제부터 겸손하게 살아야지. 이제라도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야지. 저도 하나님이 택하신 영혼을 가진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을 또 나도 나누면서 살아가야지. 전하면서 살아가야지. 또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살아가야지. 또 이런 돌이키는 것이 필요하다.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무엇인가 살아가는 동안 비전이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순종하면서 살아가야지. 이런 돌이킴이 필요한데 그저 살다 보면은 이 마음이 깨집니다. 죄악에 깨지고 나의 욕심이 그냥 나를 찔러버리는 겁니다. 화살을 쏴야 되는데, 과녁에다 쏴야 되는데 과녁을 못 맞추고 자기 심장에다 찔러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기 욕심이 자기를 이제 삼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를 내어도 죄를 짓지 말아야 되고 욕심을 내어도 이렇게 절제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 기능이 상실되어 버리면은 극단적인 이제 행동과 또 결과를 맞이하게 되고 그 폐해는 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심판을 이렇게 보니까 9장 전반부에는 황충이라고 하는 생물이 있어요. 근데 머리에는 관이 있고 금으로 만든 관을 썼어요. 근데 짐승이에요. 몸에는 뭐 철 갑옷을 입었고 거기서는 무슨 날개 같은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털은 뭐 긴 머리털을 가지고 있고 꼬리에는 그 전갈꼬리 같은 게 있는 짐승이에요. 그래서 그걸로 사람들을 5달 동안을 해야 하는 이상한 짐승이 있다는 겁니다. 그 황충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그런 이상한 짐승이 사람들을 괴롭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괴롭게 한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곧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냐? 성경에는 그렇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냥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상태로 가면서도 이제 회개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신이 멀쩡할 때 하나님, 내가 무슨 잘못한 것이 없습니까? 주여, 나에게 회개의 마음을 주옵소서. 깊은 참회의 마음 또는 확신의 마음, 내 기도 응답의 확신을 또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구원의 확신이 없이 그냥 생각은 없이 그냥 이제 맹목적으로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그냥 끌려가는 겁니다. 그냥 학교 다닐 때 보면 그냥 끌려와서 학교에 앉은 친구들이 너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자기가 자기 발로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아, 힘들어 죽겠네. <laughs> 오늘 하루도 어떻게 버티나. 그래서 수업 시간에 그냥 잠을 자는 거예요. 그냥 끌려온 겁니다. 하루에 10시간씩 3년 동안 앉아 있으려면 얼마나 그 한참 이제 응? 상상력도 커야 되고 이제 또 자기 가치관도 세워야 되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하는데 그래서 주입식 교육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또 그 안 하면 이제 또 지는 것 같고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옆 친구들과 뭐 이렇게 소통이 원활하게 되고 이런 친구들 같으면 그나마 거기서도 잘 지내는데 잘 어울리지도 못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주눅이 들겠죠.
아, 나는 패배장구다. 대부분 학생자들이 그런, 아, 네가 1등하면 내가 2등하지. 내가 너보다 잘나야지. 나는 서울대 가야지. 나는 어느 대학 가지. 그러면 너는 어떻게 지방대 가냐? <laughs> 그러면 너는 인생이 끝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사람을 등급으로 나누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꾸 비교가 되고 이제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겠죠. 예, 우리가 끌려가는 삶으로 살아가는 게 그게 지옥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지옥 속에서, 지옥으로 가는 삶 속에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끌려가지 않으려면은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돼요. 주여 살려주시옵소서. 피할 길을 주시옵소서. 피할 길이 없다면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우리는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변호자가 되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9장 하반절의 말씀은 이제 네 천사가 나와가지고 사람 3분의 1을 죽이게 됩니다. 심판이죠. 심판의 영이 천사가 나와서 죄 있는 사람들 3분의 1을 죽였는데 살아있는 사람 3분의 2가, 그러니까 우리 세상에 80억 인구에서 이제 수십억이 죽었습니다. 3분의 1이 죽었어요. 그런데도 살아있는 사람들은 경각심을 갖지 못하고 계속 우상숭배를 하고, 또 여기 보니까 간음을 하고 도둑질을 하고 또 우상숭배를 하고, 살인을 하고, 여기 보면 복수를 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또 금, 은, 동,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귀신에게 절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만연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오느냐? 그렇지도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지 않으면은 그냥 이렇게 휩쓸려 가는 거예요. 가다 보면은, 아, 내가 여기에 와 있지? 여기가 어디지? 라고 정신이 번쩍 뜨면 거기는 그저 지옥으로 가는 길목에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주 자주 나가서 주여 내가 바르게 가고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또 우리는 세상의 죄로부터서 피해서 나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사랑 앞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이 그 사랑이 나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나를 구원하셨는데 그 구원의 지혜를 나에게 날마다 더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날마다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8절부터 쭉 읽어보겠습니다. 이 재앙, 이 세 재앙 시작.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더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는 것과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예. 예, 여러분 주위에도 내가 가는 길이 참 맞는지 사랑으로 이제 권고해주고 기도해주는 사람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이제 계엄 발표하는 거를 봤어요. 이게 실시간이구나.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러니까 가면 가짜가 아니고 진짜였어요. 10시에 그거를 그대로 봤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게 가능한가 그랬는데 실제로 이제 헬기가 동원되고 또 장갑차가 동원되고 공수부대가 동원돼서 이제 국회 이제 통제하는 거죠. 언론 집회 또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 이제 통제하려고 굉장히 많은 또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법적으로 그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또 그 적당한 명분이 있어야죠. 이제 무슨 내란이 일어난다든지 무슨 폭동이 일어난다든지 뭐 어떤 또 대통령이 암살을 당했다든지 무슨 명분 같은 게 있어야 그 명분을 구실로 말이죠. 89년도에 누구죠? 전두환 정권이 이거 할 때도 이제 계엄이 일어났잖아요. 45년 만에 이렇게 발동했는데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군대가 동원이 돼야 돼요. 그 많은 인원이 동원돼야 이제 질서가 바로 잡히는데 원래 질서가 민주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폭동이 일어나거나 그러지도 않는데 무슨 누가 이제 뭐 기물을 파손한 거나 무슨 이제 소요 사태가 크게 일어난다든지 체제를 전복하기 위해서 무슨 뭐가 일어난다든지 뭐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군인들이 나타나고 또 이제 국회에 또 들어가게 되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겼는데 또 이제 6시간 그리고 나서 이제 3시간 만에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그거를 이제 탄핵 무효 그거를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이제 몇 시간 만에 이제 그걸 받아들였죠, 대통령이. 그래서 그렇게 됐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어려운 그 문제가 생길 때 주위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정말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지, 저 아부를 많이 하고 또 이제 나에게만 충성한다, 이런 사람들만 많다고 그래서 그 집단을 위해서 이 발전적으로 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다. 예, 그렇습니다. 우상이죠. 잘 우상을 만드는 거죠. 북한에 가면 김정일한테 충성맹세 하잖아요. 충성하지 않으면 다 이제 제거가 되는, 그리고 충성하지 않는 것 같으면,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겁니다. 서로 발전을 하고 또 자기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주장을 하고 또 한계를 정하고 또 서로가 대화를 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 이런 문화가 있어야 점점점 발전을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이 통제가 되면은 이제 발전의 장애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마음속에 점점 발전하는 것들을 막고 내가 옳다, 내가 잘못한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지는 마음이 계속 유지가 되면은 다른 사람을 원망하다, 세상을 원망하고 나중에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전까지 우리는 항상 조심해서 하나님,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은 엎드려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지혜롭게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살 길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우리에게 시간과 공간, 회개의 시간과 공간을 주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또 축복의 공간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순간 저도 목회해보자 안수를 받고 나서 이제 20년, 30년이 다 가까이 훌딱 훌딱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깊고 확신한 가운데 또 평강 가운데 천국을 경험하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들이 심령에 하나님의 사랑과 또 구원과 은혜에 대한 깊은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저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또 세상에 치고받으면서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또 이제 맹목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늘 선한 마음, 또 은혜의 마음, 또 지혜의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깊은 회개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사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이 땅의 지도자들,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지도자들과 또 국정을 담당하는 또 나라의 의정자들 온전한 판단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길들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